맨날 뒤지고 먹고 싸우고 그러고.
아까 저기 저 텔레비 나오는데 엄마같이 91살 먹은 사람이 손녀딸 시집 가는데 50만 원 주더라 50만 원. 윤지 시집 갈 때 50만 원 줘야지. 그때 가서 말고.
돈이 어디가 있는지도 모르겠는데
돈이 돈 어디서 돈 내가 다 갖고 있는데 엄마 거. 응?
그, 그런 기억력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도 얼굴은 좋아 보여.
엄마 돈 돈 주면 저기 저 정자나무 밑에서 지나가는 사람 다 만 원씩 막 주잖아. 야 이리 와 하드 사 먹어라. <laughs> 응?
뺐는지 또
넌 누구냐?
윤지,
옛날에
윤, 윤지?
윤지. 응,
그런 기억력이 없어.
응.
에휴, 이제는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알지 몰라도 우리가 돌아서서 딱 가면 5분만 지나면 엄마는 몰라. 아 제대로 왔다 갔구나. 이 개념을 못 잡아. 그게 안타까운 거야. 근데 우리는 정신이 있으니까 이렇게 보고 가면 된 거야.
다 다른 거야. 다 기억력이 없어져요.
기억이 없어서.
그러니까 엄마 다른 건 하지 말고 죽는, 죽는다 소리만 하지 말라 했잖아. 나한테. 빨리 엊그저 할 때는 나 이제 죽어야지 맨날 그랬잖아.
죽는데도 안 해. 이제는 안 해.
찼다?
응.
죽는 거는 요렇게 고울 때 돌아가시는 거야. 괜히 침대에 올라가서 뚝 떨어져서 다쳐서 죽고 이러면 더 서글프니까 돌아가셔도 곱게 돌아가셔야지.
네, 고마워.
지금 얼마나 이뻐. 응? 그러니까 지금 돌아가시든지 10년 후에 돌아가시든지 곱게 돌아가셔야 된다 이 말이야. 굳이 굳이 돌아가시면 다 자식도 싫어하고 그러는 거야.
바닥을 미끌미끌한 걸로 해서.
근데 엊그저께 어, 엊그저께 보니까 엄마가 그냥 막 그러잖아. 이제 죽을 거야 하면서 막 그러잖아. 그러면 그 잘못된 거지 엄마도.
어디서 이렇게 촌스러운 신발을 샀어?
네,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어.
어?
기- 기억력이 없어.
장에서 2만 원 주고 샀어?
엄마 하나도 없는데 그래도 아들 딸 있고 손주 새끼들 이렇게 오고 며느리하고 이렇게 다 이렇게 있으니까
2만 원 주고 샀어?
아니야, 그래도
걔도 온 거잖아.
랜드로버에서 샀어?
동산에서
랜드로버에서 샀어?
고마운 건 말할 것도 없어.
아니, 산 거야.
어 그래.
랜드로버 할까?
며느리, 며느리 손 한번 잡아줘.
고마워.
엄마!
이 커피
아유,
그래도 고마워 소리는 잘해.
니거 아니야?
음, 엄마!
이 커피 누가 먹지 왜?
아유, 우리 엄마가 왜 이렇게 됐을까?
안 먹어?
아무 기억력이 없어요.
아유 지금 연세시는 이렇게 걸어 나온 것만 해도 오랜만이야.
이제는 저, 저 상태로 해서 그냥
간첩 같아.
1차 목표는 니네들 시집장가 가고 그때까지만 사시면 아빠는 아빠는 94까지만 아빠가 작년에 환갑일 때
엄마 수배자 같아. 모자 눌러 쓰고 막 이래가지고. 이제 나는 안 찍으니까.
모자 얼마나 잘 어울리는데.
할머니 구순잔치하고 나 환갑잔치하고 코로나 아니면 한 2천 명 모여가지고 내가 잔치하려고 그랬더니 어.
요즘 그 모자가 유행이야.
그랬더니 코로나 때문에 이게 또 안 된 거야.
잘만 어울리는구나.
아니, 팔이나 다리나 살이 나보다 더 많아.
먹고 뭐, 먹고 먹으래 살이나 쪄.
아니, 먹는 건 잘 먹으니까 엄마가 사는 거야.
먹고 살이나 찐데 진짜
그러니까
고모 엄청 말랐어요.
고모가 너무 말랐어.
말랐어요, 고모가.
고모가 애 먹었다.
너무 말랐어.
고모가 두 달인가 고전서부터 아파갖고 혼자 끙끙거린 거야. 그 고모도 병신이야. 어? 내가 아프고 그러면 동생 하나밖에 없는데 야 나 죽겠다 그러면 내가 그거 한번 안 넘어가겠어. 어? 혼자 있는데 뭐 그렇게 혼자 혼자 병신짓을 해.
아, 나 6월 달에 죽는 줄 알았다.
난 그런 거 싫어. 그래서 뭐 내가 죽겠다 그러면 얘기하고 그러면 둘이서 건너 건너갈 수도 있는 거지 무슨 어?
그렇게 많이 아파 보니까
그리고 누나도 엄마 있으니까 얘기하는데 개새끼가 보고 다 치워버려. 그리고 그리고 어떤 어떤 개새끼가 돈 빚, 빚 갚는 거 하여간 그 조만간 이거 계속 그러면
또 왜 개가 나와?
요즘에 요즘에도 줘?
내가 포천 경찰 찾아갖고 다 할 테니까
에?
요즘에도 돈 주냐고 그 사람.
응?
아니,
안 줘?
안 줘? 그거 준다 그러면 그거 무조건 한 윤하고 전부 다 해서 우리 쳐들어갖고 포천 경찰서 그 새끼 목사 새끼 잡아 죽여버릴 테니까 하여간 앞으로 그 돈 주지 마라.
아니.
몇 년을 주는 거야? 매형 죽은 지가 언젠데.
아, 여기 와서 그, 그러는 게.
우리 식구니까 얘기하는 거야?
기억력이
답답해서 내가.
지금도 돈 드려요?
어, 내가 지금 넉넉한 사람도 아니고 그냥
나는 누구야?
주는 것 같아.
병신처럼 그런 거 같아서.
지금도?
누구라는 것도 모르겠어.
나 누구야?
전화번호 전화번호 찾아.
누군지 모르겠어.
고모가 고모가
마스크를 이렇게 벗고 해야지.
미친 새끼 아니야.
은자, 은자, 엄마.
전화번호 찾아 이따 집에 가서.
엄마.
네.
개같은
은자, 은자.
고모부가 빌려 쓰면서 고모 통장으로 줬다고 그걸 그렇게 하는
그런 기억력이 하나도 없어.
정신이 없어서 맞아.
거야. 본인 죽었는데 어떡하라고.
아유, 그래도 엄마 진짜 얼굴 좋아 보여서 감사하다.
지금 돈 주고 있는 거야? 돈도 없는데.
그- 아니 그 집에서 찾아올까 봐 여기로 이사 가거나 파주로 오면 괜찮은데
아니야, 엊그저께 왔을 때 이렇게 말도 못해서 고개 숙이고, 어, 죽어야지, 죽어야지, 그래.
아이,
자초지종이 뭐야? 자초지종.
찾아올까 봐.
정신 잊어버리기 전에 그냥 전화가 하루에도 밤새, 밤새도록 그냥 얼마나 많이 전화가 오는지 모르. 새벽에 잠 전화를 해요.
그런 기억력이 하나도 없어요. 다 없으니까.
그래도 언젠가는 그래도 못 알아볼 때가 있겠지. 그러고 그냥 받았지.
그래도 어떤 할머니들은 이렇게 면회하면 니들은 누구야? 그러고 그냥 가는 사람도 있어. 아예 안, 안 보고. 모르는데 누굴 봐. 그러니까 이게 내, 내 세포가 자꾸만 죽어가니까 할머니도 내 세포가 계속 죽어가니까 이게 내년 정도 되고 그러면 니들은 누구냐 이런 소리 나와.
아, 우리 들어가야 돼. 너무 오래 있으면 안 돼.
그래서 내가 한번 보자 그러는 거야. 지- 지금도, 지금도 정확히는 몰라.
마스크 써, 엄마. 마스크 쓰고 들어가. 괜히 또
그런 기억력이 다 없어져요.
마스크도 안 썼다가 또 난리 나.
그렇게.
그러게 나이가 먹으면.
그 이경, 이경춘이가 누구야, 엄마? 이경춘이가.
응?
옛날 엄마가 좋아하던 영감 하나 있었잖아, 이경춘이.
몰라요. 그런 사람도.
이경춘이 때문에 눈, 은재하고 지훈이하고 나온 거냐 엄마 뱃속에서 이경춘이.
이제 그런 기억력은 없어.
응, 기억력
없다잖아.
아 이경춘이가 거기만 안 끌려갔으면 내 동생도 하나 놔줬 놔줬다고 놔준다 그랬었잖아.
없어.
그걸.
기억력이 없어졌대잖아. 자, 일어나자. 아이고, 너무 오래 있으면.
그 저기
오래 있으면 안 돼.
자, 일어나자.
엄마 오늘이 추석 명절이야 설날.
응.
어 그래서 저기 이렇게 오늘 와가지고
그냥 자추 좀 들어가야지. 안그래도 없는 없는 돈 계속 저기.
아유, 고마워.
와가지고 이렇게 와서 보, 이제 보고 가는 거야. 어?
그래.
우리 이렇게 손주 새끼들이 이렇게 착하게 잘 자라갖고 엄마 보는 거야. 어?